그녀가 말했다. 넌 방학에 뭐하니? 또 아르바이트? 진영에게 이렇게 물으면서도 진영이가 나오네. 그녀의 시선은 노트북을 향해 있었다. 어, 난 알바하지. 방학 때 알바를 해서 등록금 보태야 돼. 진영은 서빙 일을 알아보고 있다고 했다. 진영이 서빙하러 서울 갔구나. 아르바이트에서 손을 뗄 수 없는 사정은 똑같았지만 그래도 그녀는 운이 좋은 편이었다. 만일 이번에 과외를 구할 수 없었다면 그녀도 다른 아이들처럼 음식을 나르거나 주유소에서 시급 3,300원을 받고 일해야 했을 것이다. 과외는 다른 아르바이트에 비하면 비교적 고소득이었기 때문에 학부형한테 받는 스트레스 정도로 투정할 수는 없었다. 1학년 첫 해는 방학을 맞은 것 자체가 기뻤다. 서빙 아르바이트도 처음 한 달이 지나자 적응할 수 있었다. 돈을 버는 일이 어렵다는 걸 깨달은 것만도 큰 소득이었다. 그런데 2학년이 될 때는 조바심이 나기 시작하더니 3학년 여름방학부터는 아침마다 맡는 공기 냄새가 달라졌다. 버스가 떠나려고 해서 급히 뛰어가야 하는데 하이를 신고 있는 그런 기분이랄까? 이렇게 학창시절에 방학이 끝나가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 가슴 부근에 둔한 통증이 느껴질 때도 있었다. 겨울 방학이 되면 취업 준비 때문에 더 바빠질 테니까. 진영은 그녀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 넌 다른 애들처럼 해외 연수 가거나 해외여행 가고 싶지 않아? 난 그런 애들이 너무 부러워. 나도 그렇지 뭐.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별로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다. 의도한 것도 아닌데 감정이 저절로 통제되곤 했다. 자신이 시도할 수 없는 일은 아예 시도할 가치가 없는 일처럼 생각되곤 했다. 그러니까 자신이 어학연수를 갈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되면 어학연수 가는 것이 조금도 좋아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하지만 진영은 달랐다. 우리 집도 나 유학 보낼 수 있는 형편이었으면 좋겠어. 그래, 하지만 어쩌겠어. 우리에겐 그런 조건이 없는 걸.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참 좋아. 내가 인터넷에서 찾은 사진이 있어. 아름다운 해변 사진이야. 내가 찾아줄 테니까 한번 상상을 해봐. 우리가 이 해변에 누워있다고. 어디 봐. 멋진 남자친구도 옆에 있는 거야? 칵테일 두 잔을 들고? 응. 그러니까 우리들은 시원한 피나콜라다를 마시면서 햇볕을 즐기는 거지. 가끔 코끝이 찡하고 아플 때도 있어. 피나콜라다가 너무 차서 아이스크림 두통이 생기니까. 이 순간 내일을 볼 수 있다면 내일은 희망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태양이 빛나는 날이 있다.
노트북에 떠있는 아름다운 해변에서는 두 남녀 커플이 웃고 있었다. 입안에는 코코넛 밀크의 맛이 느껴졌다. 그녀들의 웃음소리는 수소풍선처럼 하늘로 높이 높이 올라갔다.